어, 제가 좀 실수를 했어요. 아까 그 삼 점 삼오가 아니라 사 점 삼오, 사 점 삼오. 치수를 쟀더니, 어, 십삼 점 삼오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내가, 어, 나와야 될 치수는, 어, 구 밀리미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사 점 삼오. 그래서 수정을 했습니다. 네, 여기에서 이제, 어, 어, 이거를 기계에다가 입력을 해줘야 돼요. 근데, 어, 그 워크 좌표계가 있어요. 그 다음에, 어, 일반 좌표계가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워크 좌표계에다 작업을 안 하고 일반 좌표계에다 작업을 해요. 그래서 보시면, 자, 지금 오리진 된 상태에서 세트 누르고 화살표를 누르면 여기 좌표계가 보이시죠? 좌표계. 그러면 이렇게 워크 좌표계 설정하는 게 나와요. 여기에서 지금 이제 Z축 영을 적었잖아요. 어, 이, 요 화살표를 눌러서 노란 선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Z. 여기에서 지 오십사를 확인하고 나서, 어, Z 영 점 하고 나서 여기다가 인풋이 아니, 인풋을 누르는 게 아니고 측정을 누르시는 거예요. 측정 하면 이 치수가 바뀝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전체 모드에서 확인을 하면 Z좌표 영, 그 다음에 기계좌표는 이백육십이 점 이이칠, 이백육십이 점 공오구, 이 두 개가 맞아야 돼요. 근데 틀리죠? 틀린 이유는 뭐냐면 offset 값, offset 값입니다. offset 값. 이거는 확인을 누-, 어, 세트에서 형상을 누르시면 이 offset 값 보시면, 어, 얘가 지금 이 번이잖아요. 이 번 공구 Z 값이 영 점 일육팔, 일육팔만큼 차이가 나면 돼요. 거기서 다시 세트 좌표계에 가서, 어, 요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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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영 점 일육팔 차이가 나면 됩니다. 따로 계산 안 할게요. 이렇게 되면 일단 얘는 이제 세팅이 된 거예요. Z 값이. 그러면 프로그램 와서 이제 프로그램을 짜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하던 제품이다 보니까 일단 프로그램을 작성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사용을 할 거예요. 프로그램 짜는 거는 음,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이게 그 영상을 찍는 걸로 하고 일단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.